유다가 베냐민을 위하여 인질을 자청하다. 창세기 사십사 장. 형제들은 애굽 총리 앞에 서 있었습니다. 그 총리는 바로 요셉이었지만 그들은 아직 알지 못했지요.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자 모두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. 유다는 떨리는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 말했습니다. 주인이여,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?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셨습니다. 우리는 모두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. 그러나 요셉은 단호히 말했습니다. 아니라. 은잔이 발견된 그 아이만 내 종이 되고 나머지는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라. 그 순간 유다는 깊은 결심을 품었습니다. 그는 아버지 야곱을 떠올렸습니다. 늙은 아버지가 베냐민을 잃으면 그 마음이 찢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유다는 간절히 애원했습니다. 주인이여, 제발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. 저희 아버지는 이미 요셉이라는 아들을 잃었습니다. 이제 베냐민마저 잃으면 아버지는 슬픔에 잠겨 죽고 말 것입니다. 저는 아버지께 베냐민을 반드시 데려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그러니 이 아이 대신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. 제 목숨을 바쳐서라도 아버지와 형제들을 지켜야 합니다. 유다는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고 동생을 위해 인질이 되기를 자청했습니다. 그 순간 그의 마음에는 형제애와 책임감, 그리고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유다는 단순히 말로만 형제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자유와 생명을 내어주며 책임을 감당했습니다. 진정한 사랑은 희생을 동반합니다. 형제애와 사랑, 가족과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모습은 오늘날에도 큰 울림을 줍니다. 유다는 아버지와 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려 했습니다. 약속을 지키는 것은 신뢰와 사랑을 세우는 기초입니다. 유다의 희생적인 태도는 훗날 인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와도 같습니다. 이 이야기를 오늘날 우리의 삶에 비추어 본다면 누군가를 위해 책임을 지고 희생하는 용기가 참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